손찬은 이제 뭐 신선한 재료로 항상 청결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집밥처럼 편안하게 이제 한 끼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반찬 가게입니다. 그 아버님 데리고 있어 상무님, 사모님께서 하셨는데, 그게 지금 적자가, 그때 당시 적자가 나게 돼서 제가 이제 한번 가보라고 해서 하게 우연찮게 이제 반찬 가게를 접하게 돼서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이제 뭐 시스템적으로 이제 많이 바꿨죠. 이제 원래는 덜어서 먹는 시스템이었고, 저는 이제 소분 시스템을 제가 도입을 했고, 그리고 이제 가지수도 원래 뭐 50, 60가지 있던 거를 150개, 200개, 250개까지 다 늘렸었고, 그리고 이제 맛과 뭐 이런 거를 블라인드 테스트 지인들이나 이렇게 이제 조언을 통해서 계속 개선을 함으로써 이제 매출이 이제 좀 높게 발생한 것 같습니다. 가지수, 가격, 그리고 즉석 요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다른 반찬 가게를 가면 20개, 30개, 뭐 많아봐야 50개 정도 종류가 있다고 보면, 저희 손찬에 들어오면 국, 조림류, 무침류, 즉석 요리, 메인 요리, 그리고 후식까지 다 한 번에 구매가 가능하니 다른 반찬 가게와 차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첫 번째 메인인 이제 뭐 생선류, 튀김류를 즉석에서 바로 구워다 드리고, 그리고 가격도 뭐 고등어도 6,000원대, 가격적인 부분이 합리적이어서 이제 다른 반찬보다 차별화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본사 수익이죠. 본사 수익이 낮음으로써 그 가맹점이 생존하는 게 모든 사람이 아는 원칙이며, 그리고 그 부분을 저희가 시행을 하고 있고, 저희도 만약에 본사 수익률을 많이 높았었으면 지금 32개가 아닌 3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본사 마진율이 현재 이제 뭐 5% 미만이고, 그로 인해 가지고 가맹점보단 점주님이 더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고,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 아닐까요? 그 부분, 그리고 그렇게 시행을 했고 하고 있으니 이제 폐업률도 낮고 이제 지금까지 롱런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본사 수익률이 낮은 이유는 저희가 이제 다른 또 식자재 유통이나 이런 쪽으로 지금 다른 수익이 또 있어서 지금 이때까지 운영해왔고, 이게 있음으로써 제가 이제 손찬 본사를 이렇게까지 운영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